안녕하십니까.
이 비행기는 인천까지 가는 보잉 747을 해체하여 다시 조립한 인천재능항공 808편입니다. 지금부터 비행 중 가장 기대되는 기내식 실습에 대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학생의 시범 후에는 지원자를 받아 실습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
실례합니다, 손님. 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한식과 양식 있는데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?
한식으로 주세요.
식사 나왔습니다. 물을 딸 때에는 위에서 따르면 손님에게 튀길 수 있으므로 아래서 물을 따라서 냅킨과 함께 드리면 됩니다. 음료 드리겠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좋은 비행 되시기 바랍니다. 식사 나왔습니다.
음료 준비해 드릴까요? 음료 드리겠습니다.
와인을 받치고 처음에는 손님이 테스트할 수 있도록 아주 적은 양의 와인을 따라드리겠습니다.
와인은 총 눈, 코, 입 이렇게 세 번 마신다고 합니다. 먼저 컬러를 눈으로 확인하고 향을 풍부하게 해준 뒤 마시는 것이 와인을 즐기는 세 가지 단계입니다.
손님께서 테스트한 와인이 입맛에 맞으셨다면 와인은 괜찮으셨습니까?
좋아요.
라고 긍정의 대답이 들려오면 손님이 즐기실 수 있도록 라벨을 보여드리고 아까와 같이 3분의 1 지점까지 와인을 드립니다. 와인을 서비스할 때에는 와인병과 잔이 부딪혀서 소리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 더 달라고 하시겠죠.
와인 더 주세요.
똑같은 절차로 와인을 서비스하면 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희 재능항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몽글이라는 칵테일인데요. 이 몽글이라는 뜻은 몽글몽글 구름 위에 떠다닌다는 환상적인 맛이라고 이렇게 지으셨어요. 한번 만들어 볼까요, 저희? 먼저 쉐이크에 얼음을 넣습니다. 그리고 그레나딘이라는 시럽인데요. 혹시 무슨 과일로 만들었을 것 같나요?
포도.
아까워요.
빨간색인데.
두 글자예요, 두 글자. 다시 한번. 체리.
아까워요.
딸기.
딸기 아니에요. <laughs> 또 한번 시도 한번 시옷으로 시작하는데.
석류 맛.
아, 석류입니다. 네. 석류라는 시럽을 30ml 넣습니다. 이게 30ml거든요. 그래서 한 컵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라임 주스를 넣습니다. 20ml를 따라줍니다. 그리고 오렌지 주스를 80ml 넣습니다. 저희 파인애플 주스도 넣을 건데요. 저는 70ml 넣습니다. 뚜껑을 닫고 흔들어 줄 건데요. 보여드릴게요. 한번.
둘, 뚜껑을 치시고
위아래로 10번 이렇게 딱 나와서 해보실까요? 네네. 그 다음에 위아래로.
위아래로.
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네, 10번만 하면
네.
오늘 보신 칵테일 어떠셨어요? 맛있으셨나요?
네.
네. <laughs> 저희 학교에 오시면 직접 칵테일 이렇게 창작해서 만들어 볼 수 있어요. 내년에 같이 칵테일 만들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동료 승무원이 주는 화재 진압 장비를 착용하세요. 다음 미션으로 이동합니다. 감지됩니다. 다음에 할 수 있는 행동, 다음 미션으로 이동합니다. 화재 관련 정보를 공유합니다.
이제 가이드 멘트나 안내 방송을 나올 건데 좀 따라해 주세요.
강화제를 만드세요.
저희 인천재능대학교 항공운항서비스과에 오시게 되면 이런 수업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.
아니, 내가 안 보여, 안 들려.
하나, 둘, 셋.